어, 페라리라고 하는 차를 어, 아시죠? 그 이제 십억이 넘는 멋진 스포츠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기음부터 막 무앙 하면 막 어, 특히 남자들의 막 그 심장을 막 두근두근하게 하는 막 그, 아, 막 그 정말 멋진, 멋있는 막 빨갛고 아주 멋있어요. 이렇게 잘 빠져 있는 막 그런 차인데, 그렇게 멋진, 멋지게 이제 달리는 차가, 그 스포츠카가, 아, 나는 더 이상 이 도로는 너무 좁아. 어? 아, 이 좁은 데 말고 저 망망 바다, 어, 망망대, 좀 바다로 달려가면 나는 더 멋있을 거야 하면서 그 차가 바다로, 바다로 뛰어든다면 더 이상 차의 기능은 할 수 없고 그냥 고철이 되어 버립니다. 부메랑, 처음에 부메랑을 봤을 때 너무 신기했는데 이 부메랑을 싹 던지면 저 멀리 갔다가 돌아오면서 제 손으로 돌아옵니다. 왜 돌아올까요? 그것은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무게나 굴곡이나 모든 것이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부메랑은 던지면 돌아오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왜 예수 믿어야 살 수 있는가? 왜 예수로만 살아야 하는가? 예수로 살 때 왜 생명을 누리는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로 살아야 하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고, 살고자 하는 자, 행복하기 원하는 자, 생명을 누리기 원하는 자, 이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보호, 보호로 살기 원하는 자가 있다면 예수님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전반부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만드셨는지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그 모양대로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형상이라고 하는 것은 히, 히브리어로 살렘이라고 하고 모양은 데무트라고 해서 형상과 모양은 전혀 다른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모양대로 만드셨다라고 하는 이 모양, 데무트라는 뜻은 그림자, 겉껍데기, 겉옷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데무트, 이 모양에 진짜가 채워질 때 진짜 살아갈 수 있다. 진짜 축복을 누릴 수 있다. 진짜 만드신 목적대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형상이 채워져야 한다라는 것, 그 모양 가운데 형상이 채워져야 한다라는 것. 그런데 형상에 대해서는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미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형상이다.
그러니까 고린도후서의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본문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을 다시 말씀하면 예수를 따라서 하나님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드셨다. 그러니까 인간이 창조될 때부터 예수를 따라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겉껍데기인 나는 진짜이신 예수님을 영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에서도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예수로 옷 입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창조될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도록 창조되었다라는 것. 이렇게 인간은 예수님을 절대적으로 만나도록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지난주에, 아, 지난주 하루는 아침에 일어나는데 갑자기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 이렇게 이적과 표적, 예수 이름으로 응답까지 받았는데, 아니 아침에 일어났는데 갑자기 아, 내가 잘하고 있나? 어, 나는 잘할 수 있을까? 어, 이게 뜬금없이 어제만 하더라도 은혜를 받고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갑자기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이런 마음이 드니까, 아, 이게 뭐지? 왜 내 감정이 이러지? 어, 왜 내 마음이 이렇게 갈대 같나? 이렇게 쉽게 왜 이렇게 up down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어, 이렇게 나아가고 있는데, 어, 하나님께 이제 이 마음을 드리면서 기도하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당연하지. 너의 마음 그런 마음 당연하다는 거예요. 그것은 왜 당연한가? 여전히 흔들리는 데 마음을 두고 흔들리는 것을 바라보고 너가 흔들리는 데 있으니까 당연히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변함없는 신실하신 나를 보고 나를 의지해야 하는데 반석 대신 예수님을 믿어야 하고 예수님으로 살아야 흔들리지 않으니까 다른 것, 다른 거에 신경 쓰지 말고 네 감정이나 환경에 신경 쓰지 않고 변하지 않는 예수님을 붙잡아라. 그러면 걱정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여전히 스스로가 돈이 있으면 산다. 돈이 있으면 살 것 같다. 명예가 있으면 산다. 그리고 문화가 발달되면 산다. 집안이 좋으면 명문이라고 하는 대학에 이름 있는 직장에 가면 잘 살 거라고 이렇게 알고 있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그것을 위해서 삽니다. 그래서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직장에 가고 돈을 벌어도, 근데 그렇게 벌고 벌고 잘 돼도 여전히 허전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행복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보더라도 흔히 말하는 잘 나가는 것 같아도 나는 여전히 공허하다라고 말을 하는데, 왜냐? 그것은 다른 것으로 채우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가 아닌 다른 것으로 채우기 때문에 아무리 목마르더라도 바닷물을 마시면 안 되는 것은 바닷물의 염류 때문에 수분이 더 빠져나가기 때문에 더 타는 목마름, 탈수 증상으로 심하면 죽음에까지 이르기 때문에 아무리 목마르더라도 바닷물로는 채워서는 안 된다고 하는데, 우리는 진정한 생명수이신 예수님으로 채우는 것이 아닌 세상의 바닷물로 나를 채우려고 하기 때문에 채워도 채워도 만족도 없고 감사도 없이 늘 갈급하고 두렵고 염려가 넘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내가 너를 만들 때 너희는 예수를 만나야 행복하고 예수를 만나야 평안을 알고 예수를 믿어야 영생하도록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너를 만드실 때, 우리를 만드실 때 예수가 들어가야만, 예수를 믿어야만, 예수가 내 안에 오셔야만 완성되도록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비밀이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칠 절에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이 비밀은 바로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다. 분명 크리, 스포츠카로 만들었는데 나는 도로가가 좋기에 바다로 달려보겠다고, 배처럼 살아볼 수 있다라고 하고 어, 바다로 달려가는 스포츠카처럼 인간도 분명 예수님으로 살도록 만들었는데 나는 물질로만 살겠습니다. 명예만 있으면 됩니다. 먹을 것 입을 것만 있으면 괜찮아요 하는 우리에게 예수로만 살 수 있다라고, 오직 예수로만 생명을 누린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이것이 바로 비밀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 모양대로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모양인 나는 예수가 있어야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을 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그 모양대로 만드셨기에 정말로 그 예수님을 따라 살아야 하는데 그런 인간이 죄까지 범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저주와 절망, 지옥으로 향하는 우리를 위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인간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새롭고 산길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정말 이 망할 존재가 아니라 사는 존재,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되도록 역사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바로 모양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갖추게 되는 것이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요, 이때 진짜 사는 것이요, 이때 진짜 행복을 누리는 것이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구원의 역사하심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임인 교회가, 교회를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그 교회를 마지막 날에 천국으로 데리고 가기, 가시겠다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인간의 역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에 대한 우리는 간절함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을 알고자 하는, 그냥 예수님이 필요하니까 내, 내 상황 가운데 그냥 뭐 이 문제 해결할 정도, 이 죄를 해결할 정도, 그 정도가 아니라 나의 영혼육에, 내 삶 전부에 나보다 더 예수님에 대한 간절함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 예수님에 대한 갈급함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 이하를 보면 소경 바디매오가 눈을 뜬 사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 사람들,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정말 많이 보고 또 듣기도 했습니다. 귀머거리가, 그 귀신 들린 자가, 온갖 병든 자가 다, 어, 정말 치료받고 뭐 죽은 자까지도 살아나니까 얼마나 이 정말 떠들썩했겠습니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도 먹이시고, 아, 정말 이 예수님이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스라엘 전 지역에 소문이 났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이 여리고에 이르렀다. 그리고 여리고에 이르렀다가 여리고에 나갈세라고 말씀을 하고 있으면서 이스라엘 전역을 떠들썩하게 한 그 장본인인 예수님이 오셨는데, 재밌게도 예수님을 옆에 따르는 사람들, 구경한 사람들은 많았지만 찾는 사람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찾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갈급함을 갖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냥 그 지역에 들렸다가 떠났다. 그러니까 어떤 일도 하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내가 예수님을 원하지 않으면, 내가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정말 예수님께서 어떤 일도, 예수님의 어떤 행하심도 우리는 경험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수많은 군중 속에 예수님과 교제를 나누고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 단 한 사람 바디매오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바란 사람, 이 바디매오, 앞에서 말한 것처럼 바디매오는 소경이요 거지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헤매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후 바디매오는 더 이상 소경이 아닌 눈뜬 예수님의 증인, 정말 예수님의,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사람으로서 산 그 바디매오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참빛이신 예수님을 만나자 더 이상 바디매오에게 어두움은 있을 수 없었고, 이와 같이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정말 우리 가운데 어두움을 물리치게 됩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 그 어두움을 물리치게 되는 것이요, 현재의 어려움, 그 상황 내의 어려움도 예수님을 만나면 구원의 역사로 채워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다라는 것, 영적 장님으로 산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없는 겉 껍데기는 먼지일 수밖에 없고 그 먼지는 다 쓸어서 나중에 지옥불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영적인 장님은 자신이 진짜 장님인지도 모르고 자신의 인생을 걷, 걷습니다. 아무리 수고하고 노력해도 그 결과를 내가 누릴 수 없다, 없, 있다라는 것 아무도 장담하지 못합니다. 정말로 내가 열심히 하고 있는 길이 정확한 길인지 바로 가고 있는지 낭떠러지인지 그 영적인 장님은 구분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야 하는 것, 예수님의 간절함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디매오가 길가에 있을 때 정말 이때 예수님께서 자신의 동네에 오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예수님을 만나면 나도 분명히 고침을 받을 수 있다. 예수님이 나를 분명히 살릴 수 있다. 나는 정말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 그 간절함으로 그 길가에서 기다렸습니다. 시간이 얼마 지나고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려왔고 바디매오가 주변 사람에게 묻습니다. 아, 왜 이렇게 시끄러, 왜 이렇게 시끄럽고 웅성댑니까? 사람들이 아, 이제 나사렛 예수님이 지나가십니다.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때 바디매오가 정말 예수님을 만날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막연히 예수님을 만나야지. 예수님을 만나도 되고 안 만나도 되고 그런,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정말로 내가 사람들 앞에서 내가 나설 수 없는 상황이지만 내가 정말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어떤 자격도 없지만 나는 예수님을 만나야지 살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 없이는 살 수 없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이 아니면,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예수님을 정말로 간절히 만나고자 하는 그 손을 가지고 예수여 나를 만나 주십시오. 예수여 나를 돌아봐 주십시오. 큰 소리로 외쳤다고 하는 것입니다. 살려달라고 그 부르짖음으로 예수님께 외쳤습니다. 주변 사람들, 야 시끄러워, 너 잠잠해, 예수님 바빠, 그렇게 사람들이 정말 손가락질하고 조용히 하라고 얘기했지만 오히려 바디매오는 더 크게 소리 외쳤습니다. 예수님 나를 봐주십시오. 예수님 나 좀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이때 예수님이 이 바디매오를 보셨고 바디매오를 부르셨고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런 예수님에 대한 간절함, 이런 예수님의 간절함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 아버지의 역사하심, 하나님 아버지 이끄심을 우리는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생각해 보면 정말 이, 이 마음 가운데 우리, 우리를 돌아볼 때 정말 내 체면, 내 감정, 내 생각, 어, 사람들의 눈과 말소리 때문에 예수님 나 좀 바라봐 주세요라고 말하고 말하지 못하고 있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찬양할 때 손을 올릴까 말까, 기도를 누가 들으면 어떡하나. 우리들은 사람들의 시선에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을 끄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부르짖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기다리고 소리지는 우리에게 예수님이 물어보십니다. 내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기를 원하느냐? 그때 우리는 고백하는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정말로 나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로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채워줘야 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이때 나의 영혼육이 예수님으로 채워지는 것이요, 진짜 구원의 역사, 진짜 행복, 소망, 열정, 기쁨, 감사, 치료가 채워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내 영원한 삶이 정말 보장받는 것뿐만 아니라 그 구원의 역사가 내 삶 가운데도 구체적으로 나타나 그 구원의 역사가 내 삶에서 이적과 표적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것, 정말 이 예수님을 사모하고 사랑하는 것 오직 성령으로만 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성령으로 아니하고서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 다시 말해서 성령으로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심을, 하나님이심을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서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는 분, 보혜사 성령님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보혜사 성령으로만 우리는 예수님을 알 수 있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으로만 예수님을 믿, 성령으로만 예수님을 믿을 수 있고 성령님으로만 예수님과 교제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으로 예수를 믿고 사랑하며 예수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증인이라는 것 아무나 되는 것 아닙니다. 사건을 보고 경험하고 체험한 자들이 증인이 됩니다. 그런데 성령님이 임하시면 예수님을 경험시켜 주시고 공생애의 사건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를 내가 체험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라 할지라도 오직 성령에 의해서만 그분이 하신 일들 나도 경험할 수 있는 것이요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의 권세가 지금 나의, 나에게 나타나는 것이요 예수님이 흘리신 그 피가 지금 내 안에서 용서하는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에 의해서 예수님의 평고치신 능력이 지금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것이요 부활하신 능력이 지금 내 안에서 나타나는 것이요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 사람을 통해 이적과 표적이 나에게 실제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막연하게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막연하게 갈급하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간절하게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진짜 목마름으로, 타는 듯한 목마름으로 예수님 없이는 살 수 없음을 고백하고 예수님으로 살겠다고 결단하는 그 사람들의 입에서 진정한 고백이, 신앙 고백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신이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 당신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 당신이 나의 구세주요 나의 전부가 되십니다. 이것이 나의 고백이요 능력이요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아무리 평안하고 지금 아무리 괜찮아 보여도 예수님 없는 인생은 망한 인생입니다. 그러나 지금 다 없다 할지라도, 지금은 암흑같이 보인다 할지라도 예수 찾는 사람, 예수님에 대한 갈급한 사람, 예수로 사는 사람은 내일은 환한 날, 빛 가운데 아침을 경험하는 성공한 인생이요 축복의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예수님을 진정으로 의지하는 한 분 한 분이 되시길 소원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갈급함으로 날마다 예수님을 찾기 원합니다. 매일 아침마다 예수님을 찾기 원합니다. 내가 공부할 때도, 내가 일을 할 때도, 내가 어떤 것을 할 때도 예수님을 찾고 또 찾고 성령님을 의지하며 예수가 나의 전부가 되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한 분 한 분이 되셔서 정말 구원의 역사, 생명의 역사, 예수님과 하나됨의 그 축복의 역사를 날마다 체험하시는 귀한 한 분 한 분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